전세계에 계신 마이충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장인을 모시는 장인초대석. 바로 오늘은 마스터이 장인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제가 알기로 신청하실 때 마이 숙련도 토탈 450만 점.
예.
근데 약간 이제 이번에 언더 해가지고 400만으로 <laughs> 겸손하게.
예.
예, 왜냐면 이제 좀 아이디가 여러 가지다 보니까 다 더하기가 좀 애매하다 이런 것도 있고, 그죠? 예, 근데 아이디 삭제했다 그랬는데 그거 왜 삭제했어요, 그건?
네, 맞습니다. 아, 그 아이디가 하다 보니까는 이게 자꾸 bottom 맨날 터지고 계속 스트레스만 받으면서 게임하다 보니까 그냥 질려버렸어요, 아이디가.
예.
예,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삭제하고 새로 켰습니다.
아, 그게 이제 그 방송하기 전에 아이디인가요?
그죠?
2년 정도 방송하셨고.
예.
예, 아무튼 쓸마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뭐 티어가 엄청 높으신 분은 아닙니다.
예.
하지만 오늘 이분을 모신 이유는요, 일단은 숙련도가 400만 점 이상이라는 것과 마스터이로 top을 가는데 이 애정이 저는 좀 눈에 띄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또 모시게 됐는데 오늘 좀 자신 있으신가요?
아, 뭐 자신감은 항상 있습니다.
항상 있나요?
예, 항상 있습니다.
야, 이게 포항 사나이.
자신감 빼면 시체입니다, 제가.
이게 또 경상도 아이가!
예, 경상도 아닙니까, 이게. 아.
<laughs> 자, 그러면 저희 그래도 또 이제 부검해줘야 되거든요. 검색 한번 해주시죠.
이게 제가 지금 초대석 연락받고 바로 올린 생배치 아이디입니다.
네. 바로 4만 들었네요. 다 4.
예, 바로 만들었습니다.
오, 마이 숙련이 진짜 70%네.
예. 자, 그리고 뭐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요?
예. 예.
이제 제가 요 아이디가 좀 오랫동안 썼어요.
예.
썼는데 근데 이 아이디가 2년 전부터 픽창에만 들어갔다 하면은 자꾸 픽창이 멈추고 뭐 오류를 고치려고 해도 안 고쳐지더라고요.
예. 예. 계정이 좀 고장이 났다.
예, 고장이 나가지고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이게.
전체적인 숙련이 진짜 좋네. 그죠?
예.
좀 보겠습니다.
아, 예.
마이 500판. 예. 와!
Oh shit.
야, 와우, 쉣!
아,
근데 숙련도가 450만 점 정도면 몇 판 하신 거예요, 대강?
예. 아, 제가 판수로 따지면은 거의 한 7,000판을 했을 거거든요.
그쵸, 이것만 해도 지금 2000판이에요.
예.
그리고 2300판 정도 <laughs> 얹어서 2800판,
예.
3200판, 이것만으로 4000판.
예.
아니, 스펠이 텔포가 아닌데요?
예, 저는 무조건 점화로 갑니다.
자, 룬 다시 보시죠.
네.
상대가 그 사일러스 같은데.
예, 사일러스 같은 경우는 영감룬 들어도 되지만 영감룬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탑마이스터를 잘해야 할 수 있는 룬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무난하게 지배로 가겠습니다. 이거 마저 들고, 저 친구가 진짜 탑마이를 알아가지고 타워 짱 박혀서 안 나온다, 초반에 안 싸워준다 그러면 진짜 힘들어요.
오케이.
탑마이 자체가 초반에 야금야금 갉아먹으면서 좀 차이를 벌려가면서 이제 다이브 킬 노리고 하는 건데, 아예 안 싸워주고 차이를 벌리려고 안 하고 반반 가려 하면은 진짜 힘들어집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되네요?
예, 어떻게든 무조건 이득을 챙겨야 됩니다.
무리해서 그 말씀하신 딱 그 무리무리 킬각.
예.
예.
아, 근데 사실 이게 마이가 또 그 맛이잖아요.
예.
쾌감.
그죠, 쾌감.
그걸 딱 땄을 때 그 승전보 딱 들어오면서 아찔하게 살아가는 그 각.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이거지.
아, 한 사람은 이거 그만 못 끄거든요, 절대.
이게 딱 세 글자로 정리되거든요. 마이충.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탑마스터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패시브 활용이 진짜 중요해요. 라인이 오면은 그때부터 제가 알려드리면서 좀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패시브를 일단 여기 딱 초록색 되잖아요.
네.
그리고 거리를 주면은 알파, 2타, 따닥 이렇게 때리시고 계속 때려요. 계속 패요. 이렇게 이런 거 맞지 말고 딱 다시 패시브 채우고, 자, 여기서 보통 연마가 쫄아서 안 나오거든요.
와, 괜찮네.
자, 안 나오면은 이거 먹고면 딱 여기 근거리 외우고 가요. 그럴 때 알파 끌으면은 맞습니다.
네.
딱 들게 해주고, 예, 여기서 다시 패시브,
오, 야, 기계 같다. 이게 그 쓸마님이 쓰는 그게 있구나.
예, 그래서 알파 한 번 더 맞춰주고, 자, 반피가 까였죠?
<laughs>
이러면 슬슬 다이브각이 나오는 거예요. 자, 패시브 매겨주고, 자, 여기서 이제 한 대 딱 치러서 쳤잖아요.
오!
그러면 자, 2타 점화 걸고 알파 평. 아, 그냥 죽네.
와!
오케이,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laughs> 야, 이거 개지렸다.
예, 자, 이렇게 하시고 지원 한번 갑니다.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쓸마님.
예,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따시면 돼요.
제가 왜 이렇게 놀란지 아세요?
예, 예,
시청자들도 보면 놀랐을 거예요. 짜여진 공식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예,
진짜 공식 정해져 있네요.
예, 이렇게 딱 체계적으로 제가 또 티어는 아무리 낮지라도 이런 숙련 면에서는, 예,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진짜.
야, 이거는 진짜 보고서 배우면 플랜은 가겠구나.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요. 솔직히 뭐 롤하는 사람들 지금 꿈이 누구나 챌린저 가고 다이아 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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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뭐 골드 플레만 가도 어디 가서 무시는 안 당하니까.
예, 그죠, 그죠, 그죠.
물론 인터넷에서는 무시당해도 현실에서 그 친구들 만나기 쉽지 않아요.
예, 예, 맞습니다.
야, 이거 배우면 진짜 개꿀팁이겠는데 정말?
예, 딱 그 공식만 딱 잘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탑마이를 할 때 탑마이는 갱에 너무 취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상대 정글 위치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정글 위치랑.
아, 그치. 이게 갱킹 당하면 끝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극단적이기 때문에 한 번 말리면 끝도 없다.
예, 예. 최대한 말리지 않게. 자, 그럼 사일러스 올라오죠.
오케이.
지금 보면은 사일러스 피 좀 까였고 부패 물약도 예, 다 빠졌습니다.
그쵸?
정글한테 다이브 킬하자고. 자, 다이브 킬하자고 콜해주고, 다이브를 하자니까 그냥 가버리네요?
오, 뇌 뺐죠 지금? 뇌를 뺐네요. 저건 그냥 정글이 삽질인데?
괜찮습니다. 어쨌든 정글이 피를 깎아줬기 때문에 이러면 혼자 하면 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 쌀 친구가 와드가 있긴 하거든. 아니, 점멸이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모릅니다. 일단은 패시브를 무조건 쌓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아,
초세고, 2타, 명캔, 점멸평, 알파. 아이고, 평캔 났다. 그렇지만 따고 죽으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좀 안 꼬였으면 잡았는데.
예. 예, 안 보였으면 살고 잡았는데, 그렇지만 어쨌든 라인을 박았으니까 이득입니다.
아, 까비.
그리고 빌지 사고.
이거 근데 약간 여기 왔기 때문에 좀 긴장돼서 그럴 수 있어요.
아, 지금 살짝 손이 떨리긴 하거든요. 예.
맞아 맞아. 좀 많이 긴장해가지고 이런 것 같은데, 오, 진짜 굉장히 신기한 킬각이 계속 나오네.
예. 예, 이게 진짜 생각도 못해요. 우리 팀도 모르고 상대도 몰라요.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6분 전에 빌지가 나왔죠?
네. 네.
이러면 top은 끝났습니다.
아,
예, 그냥 지금부터 이건 누가 와도 누가 와도 이깁니다. 6렙 찍었잖아요. 그럼 점화도 있고 궁도 있고 빌지도 있다. 라인도 쌓였다. 다이브입니다.
오픈한다는데요, 상대?
야, 그러지 마라. 진짜 미안하다. 내 잘못했다. 자, 일단 패시브 쌓습니다.
약한 척 하네, 약한 척.
저희는 저희 게임을 하면 돼요. 자, 점화 걸고 알파로 씹어주고 평 명캔 2타 잡고 그 다음에 딱 쳐서 침착하게 알파로 살아가면 됩니다.
아. 우와! 싼다.
이렇게. 자, 보셨죠? 무조건 점화, 궁, 빌지, 그러면 다이브.
쓸마, 당신 떠오르는 마스터이구나.
예, 제가 바로 신흥 강자 떠오르는 샛별 쓸마입니다. 아, 자, 이번에는 제가 2pick.
어허, 이번엔 또 이제 반대로 약간 선pick.
예. 자, 선pick일 때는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정글님, 제가 님 거 밴해 드릴 테니 레넥톤 밴해주세요. 연기라는 겁니다.
정글인 척.
예, 정글인 척.
양어때?
오, 뭐 밴해드릴까요?
오호.
아, 사일 밴. 오케이, 자, 사일러스 밴 하겠습니다.
야, 이게 팀워크구나.
예, 맞습니다. 예.
팀워크 좋았다, 이번엔.
예, 항상 저희 정글님을 신처럼 보셔야 돼요. 이래서 대부분 일단 인식 자체가 마스터이는 정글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쵸?
예, 그래서 일단 밴을 이렇게 해버리고 리신 했다가 뭐 카시스 했다가 뭐 마이 했다가 그브 했다가 이런 식으로 혼동을 주고, 예, 와리가리 겁나 치다가 이제 거의 픽 다 될 쯤에 한참 고민하는 척, 바로 픽하지 말고 고민하는 척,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픽하는 느낌으로다가 아야야야 마이야 마이야 이거 무조건 마이야.
와리가리. 아, 리신! 아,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이 바이 바이.
예, 자, 이렇게 연기를 하시면 됩니다.
완벽했다. 이거면은 속았지.
예,
어? 상대가 뭐죠?
상대가 이제 피오라.
같은 칼이네요.
예, 같은 칼인데 저거는 이제 고성능 칼, 요건 종이 칼. 우리 핵카운터 피오라 한번 상대해보겠습니다.
네. 아, 마이의 핵 카운터.
예, 자, 일단은 알파로 뼈 빼주고 근거리 딱 쳐서, 자, 이 약점을 절대 맞으면 안 돼요.
네. 좋아요.
약점을 안 맞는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자, 2렙 때부터 피오라가 응수, 보통 응수를 찍기 때문에 응수를 맞으면은 진짜 마이가 무조건 져요. 공속 감소 때문에 때리지 못해. 일단 지금은 경험치만 먹어야 됩니다. 어차피 결국 가면 갈수록 이기는 거는 마이예요. 자, 이거 사실 제가 먼저 선용렙을 찍었기 때문에 한번 갚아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자, 패시브도 항상 쌓아놔요. 이 친구가 아, Q를 졌다 쓴다고?
자, 궁으로. 아.
이렇게 최대한 피오라 궁 마지막 약점 안 맞으면서 터지지 말고
섹시.
미니언 죽을 때 알파를 돌리면은 미안. 자, 이렇게.
아, 이게 미니언을 막타를 치게 되면 거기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알파 쓰는 도중에 미니언 죽잖아요? 그러면 알파를 처음 쓴 자리로 돌아오게 돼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죽으면서, 아야, 지금 보면 어떡해! 알파 썼는데! 야씨! 눈치 없는 새끼야! 어? 노플이거든요? 자, 빌지어 더 붙여주고 평, 평,
호, 호.
평 알파.
그렇지.
그걸 네가 왜 먹어, 이 백정색. 저 명사 써주고 알파 써주고 이평. 예.
오.
예, 자, 이렇게 침착하게.
100, 100, 100 뭐요?
아, 예?
100 뭐라 그랬잖아요, 지금. 100정 뭐요?
아, 나 같은 바이러스를 치료해주는 우리 백신 정글. 아, 진짜 역시 2렙차 하면은 2렙차에 지금 빌지 이러면은 피오라도 다이브 킬 그냥 냅니다.
아.
자, 일단은 빼방패가 좀 거슬리니까 빼방패가 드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빼놓고 웅수를 썼네요. 이런 갑시다 그냥.
그냥 가나요?
예, 웅수를 빠지면 가는 거예요.
아, 딜 왜 이래?
예. 자, 무조건 이깁니다. 렙차도 나고 탭차도, 솔직히 탭 차이는 막 그렇게 나는 건 아닌데 일단 렙차가 나니까. 자, 말했죠. 결국 마지막에 웃는 건 마이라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라인 주도권 확까지 오잖아요. 레드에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제 top이 터졌단 말이죠.
예.
이제 뭐 하죠?
아, top 주도적 밀립니다.
그냥 계속 top이에요.
예, 계속 top 갑니다.
Always, every time.
Every time. 항상. 자, 갑니다. 자, 패시브 항상 모으고 쳐맞는 거 상관없어요. 자, 갔다가 갑니다. 이제 갑자기 급발진.
야, 마이는 이제 핵심이 급발진이구나, 이거.
예.
그래서 죽었네.
아, 죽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이 할 때는.
네. 자, 지금 응수 끝나고 알파.
와, 이번엔 좀 깔끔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자, 일단 최대한 구인수 전까지 빡파밍 해야 돼요. 자, 이건 피해주고 일단. 자, 일단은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자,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구인수신! 이 두 개 있으면 끝나잖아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급발진.
돌았어.
아, 이게 좀 제가 원래 창모드로만 게임하는데 전체 화면 들어가니까 진짜 이게 마우스가 안 돌아가네요, 잘.
마이 했다. 딜량 보죠. 중요한 겁니다.
예, 중요한 딜량. 예.
아, 좋아요.
아, 이겁니다. 무조건 딜량 할 때 어떻게 딜러 뭐 했어?
자, 오늘 아쉽게 게임을 이렇게 뭔가 한타까지 보진 못했는데 애초에 이분이 한타를 안 간 것 같긴 합니다만.
예. 예.
<laughs>
아, 솔직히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좀 욕심낸 거긴 해요. 사실 저거는 밑에 내려가가지고 좀 킬도 쫓아먹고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좀 한번 욕심냈어요.
네.
욕심냈는데 아, 이게 역시 아, 잘 안 되네요. 하, 좀 아쉽습니다, 많이.
자, 하지만 그래도 오늘 쓸마님의 진짜 깜짝 킬각과 또 이제 라인전에서의 플레이가 저 티어에 계신 분들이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예.
왜냐면은 이게 눈높이 교육이 필요하거든요, 사실.
예, 맞습니다.
아니, 솔직히 초등학생 가르치는데 갑자기 대학생이 와가지고 야, 물리학은 말이야 못 알아먹어요.
예. 절대 안 되죠.
예, 근데 오늘 쓸마님의 이 강의가 저한테도 진짜 귀에 쏙쏙 들어왔고 뭔가 피드백을 와닿았어.
예. 예.
왜? 내 티어에서 만날 만한 애들의 플레이였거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얘네한테 먹히는 거가 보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확실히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오늘 나와주신 쓸마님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참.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인지도가 없잖아요. 인지도도 없고 그냥 뭐 아는 사람도 없고 쟤는 누군데 나와가지고 뭐 마스터이 장인이라고 저러다거리노 뭐라 씨불딱거리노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솔직히 저는 그럴 걸 각오하고 왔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개인 방송하면서도 말하는 거지만 탑 마스터이 쉽게 접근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허.
절대. 진짜 극악이에요. 저를 보고 탑 마스터 하셨다는 분들 대부분이 하는 말이, 쓸마님 저 0kill 10death 하고 정치 먹었습니다. 쓸마님 우리 팀 탈주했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피지컬도 많이 요구하고 뇌지컬도 많이 요구하고 진짜 마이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100%가 돼야 됩니다. 솔직히 근데 재밌어요. 해보시면 압니다.
그치.
딱 해보고 본인이 정말 아 나는 뭔가 재능 있는 것 같다 그러면 하세요. 재미 하나만큼 보장합니다.
약간 그 사투리 버전으로 해줄 수 있나요?
어떤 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장인 초대석은 계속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 생각되거나 주변 장인 없이 공식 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자, 오늘 장인 초대석이 재밌었다면은 예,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예, 장인 초대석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장인이라고 생각되시면은 밑에다가 이제 메일 같은 거 이제 메일에 딱 보내주시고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여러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컷, 컷.
예, 좋습니다. 컷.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